야, 김치. 와, 예뻐. 왜 그렇게 예쁜가요, 메이님? 치마도, 머리띠도 썼습니다. 왜 그렇게 귀여워, 너? 완전 고양이 산책이 나올 것 같아요. 이걸 보니까 고양이 산책에서 그런 영상이 기억났네요. 그런 영상을 옷 사이버라는 건데요. 자, 저희 메인 왜 그렇게 귀여워요? 맞지, 메이야? 너무 귀여워. 그럼 오늘 영상 끝나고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. 아, 잠깐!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자, 메인은 좀 무서운 게 여기 혹이 나 있어요. 아니, 어쩌다가 그런 걸까요? 자세히 설명.